자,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르타니스 수호보호막 있으면은, 아, 근데 보라준 시간정지도 전판에는 굉장히 좋았는데, 자, 일단 저그는 아니고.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모니 칼데라를 병력 수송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하, 보자. 여기도 아까 나왔었죠? 이렇게 해놓고. 여기가 눈보라에 닿나? 여기가? 어느 정도 걸치기는 하는데 어디까지 내려오는지를 모르겠네. 여기까지는 괜찮을라나? 자, 일단 이렇게. 일단 타이커스가 나오면은 보자. <coughs> 일단 자원을 진짜 잘 먹어야겠어. 진짜 열심히 자원을 주우러 다녀야겠어. 오케이, 광전사! 좋았어. 광전사는 진짜 뭐가 나오든 만만해. 스카이가 나와도 만만하고 로공이 나와도 만만해요. 자, 사도는 뭐가 나와도 역겨워요. 로공도 역겹고 스카이도 역겨워. 하여간 역시 그 유닛. 이렇게 되면은 또 핵도 하나 무시할 수도 있겠네요. 테란이 아니니까 핵도 안 올 테니까.
약간 공허의 유산의 악명을 떨친 그 유닛. 다이아가 분광 12, 공명, 아직도 빌드 이름이 기억나요. 12 분광사도 공명파열포 분광사도 올인이었나? 뭐였지? 이걸 왜 깨고 싶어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차피 할 거 없으니까 깨줄게요. 아이고. 12 공명파열포 분광사도 올인이었나? 아마 이름이 이거일 거예요. 다이아가 쓰면은 그랜드마스터 테란 잡을 수 있는 빌드. 아씨, 미네랄 1200원 게임이야 이게. 오, 불사조. 공허 출격에서 불사조 찍는 아르타니스 생각보다 보기 힘든데. 야, 뭐하고 있어! 아, 미네랄은 많으니까 그래 뭐. 오케이, 인정. 아, 여기가 눈보라에 걸치는구나. 야, 너 내려와라 그럼. 그러면은 니가 여기는 안 걸치죠? 여기는 아까 보니까 안 오는 것 같던데 한 요 정도 구간까지만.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광전사 로공이에요? 오케이. 광전사 로공은 진짜 거시는 뭘 해도 잡을 수 있어요. 아, 양심적으로 공중유닛도 저거 좀 먹을 수 있게 해줘라. <laughs> 아르타니스 너무 서러워 보이잖아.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칼디리 젤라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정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정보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으앙! 내가 지금 돈을 잘 쓰고 있는 건가? 아니면 돈을 잘 써가지고 돈이 없는 건가? 돈을 못 벌어가지고 없는 건가? 보자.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 지금 되게 지금 약간, 아, 살짝 애매한데? 죽어라. 됐어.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
지금 나에게 필요한 건 불곰이야. 야이! 잠깐만. 핵 연구가 아직 안 돼 있네요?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아르타이스가 날 살렸어. 무척이나 지금 불곰이 필요해요. 가스. 가스, 가스, 가스. 가스. 너무나 가지고 싶었습니다. 아, 저쪽에도 가스 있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소중한 가스.
오딘은 눈보라 영향을 안 받냐고요? 아니요, 받을걸요? 아니, 죄송한데 제가 지금 수리에 돈을 쓰기에는 지금 그렇게 부자가 아니거든요? 차라리 불곰한테 오세요. 불곰 수리는 공짜입니다. 아, 이게 밑에서 막아야겠다. 아씨, 위에까지 올라가기가 힘드네요. 헉, 가스! 가스, 가스, 가스! 가스, 가스. 와, 가스! I love gas. 좋아요. 됐어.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오케이, 잠깐만요. 그리고 사신연구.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돌연변이 타자 훈련이 있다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고요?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솔직히 말해서 타자 느린 사람들은 좀 힘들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저는 나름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일단은 실제로 나온 적은 없으니까 어떨지는 잘 모르겠고. 오케이.
놈들이 차원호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그렇게 자원이 아주 심하게 불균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얼추 지금 미네랄이랑 갑자기 또 미네랄만 겁나 나오네. 아무튼 조금씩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 보니까, 아, 그러고 내가 아씨 그거 안 지었구나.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조금만 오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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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으아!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불곰이 죽기는 했습니다마는 그래도 이 정도면 나름 선방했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 지금 가스 먹는 걸로 전부 다 의료선 지어야겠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어? 잠깐만요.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아니, 잠깐, 뭐지? 그러네?
향하고 있습니다.
아니, 일단은 눈보라 피해를 받고 있다는 디버프 표시는 나오거든요? 빨간색으로? 그런데 이동속도 깎이는 게, 이동속도가 안 깎이네요? 뭐지? 버그인가? 버그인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 이게 영웅 유닛 불문하고 다 사이좋게 눈보라 걸리는 건데 오딘만 안 걸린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몸에 서리도 안 껴. 몸에 서리 안 끼는 건 솔직히 말해서 작업을 안 한 것 같아. 약간 업무 태만으로. 그래가지고 씹는 버그가 발생한 게 아닐까요?
Your allies under attack.
전판에 이때쯤 여기서 죽지 않았나? 아씨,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연구선이 준비되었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어? 막았다. 공세가 왜 안 오죠? 아르타니스가 막은 것 같다? 어째? 태양포격 같은 거 쓴 것 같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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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원 상황 괜찮아. 좋았어. 자원 지금 약간 황금 밸런스. 지금 딱 장비 하나씩 깔 수 있는 그런 깔끔한 자원이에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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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돈 짱 많아, 돈 짱 많아, 짱 많아, 짱 많아, 짱 많아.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판에는 사신스카이가 너무 세게 나온 것 같아요. 인정.
봐봐, 여기 딱, 이거 그거잖아. 시야 확보용 dragoon. 딱 저렇게 공세 떨어지는 거 보고 이제 그거 하는 거잖아요. 아, 좀 많다, 병력이. 안 돼. 자, 일단은 왕복선 깨는 게 먼저니까 왕복선부터 좀 깨고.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지금 이게 투견이 하나 정도 더 있어야 되는데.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비피? 예, 사용자 지정 돌연변이 하고 있어요. 안 돼, 의료선. 오케이. 어? 잠깐만. <laughs> 짓던 거 죽은 것 같다.
차원로 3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투견이 필요하다. 아, 스킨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어떤 거 넣으셨나요? 지금 눈보라랑 허리띠 졸라매고 있습니다. 로공 자체만 생각하면은 허크가 더 좋은데 지금 약간 왕복선도 잡아야 돼가지고 지금. 야, 쌤은 죽으면 안 돼! 오케이, 깼다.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아, 그니까 동맹분이 이게 기본적인 게임에 대한 노하우가 좀 다르신 분이야.